백 주년 기념대회의 성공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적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처처불상 적공뱅크단입니다. 단순한 서포터즈나 도우미의 개념을 넘어 주인 정신을 실천하며 교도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들이죠.
적공뱅크단 이외에도 기념대회 곳곳에서 합력하는 자원봉사자의 인원만 천육백여 명이라고 합니다.
지난 일월 자원봉사의 시작을 알린 처처불상 적공뱅크단의 발대식을 함께 보겠습니다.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의 자원봉사자 모임 처처불상 적공뱅크단이 지난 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서울 스페이스노아 커넥트홀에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내가 제일 연장자 같다. 박수로 가, 여기 오신
제일 호 단원으로는 팔십사 세의 나이로 원남교당 곽배연 교도가 최고령자로 참가했으며 십칠 세의 청소년부터 청년들을 비롯해 다양한 연령대의 교도들이 함께했습니다. 원불교 백 주년을 맞아 개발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사회공헌을 위한 개벽, 적공의 큰 발걸음 빅워크의 소개도 함께 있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많이 오시면 어떡해요. 네? 저희 지금 칠십 명을 예약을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그 탈라스님 두 신다경이에요.
백 주년 기념대회 봉행위원회 김도경 실장은 예상보다 많은 인원이 처처불상 적공 뱅크단에 동참한 것에 기쁨과 감사를 전하며 처처불상, 적공, 뱅크란 이름에 담긴 뜻을 설명했습니다.
굉장히 멋지지 않으세요? 원래 그런 거거든요. 자, 분들을 리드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오셨는데 이분들이 다 결국은 각각의 모습.
이어 개벽 톡투유 코너에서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 봉행위원회 정상덕 사무총장은 교화에 있어 단편적인 교도의 수가 아닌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정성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이천십육 년 원불교가 기억해야 하는 네 가지 키워드는 개벽, 적공, 천도, 소태산임을 당부했습니다. 처처불상 적공뱅크단은 매서운 한파주의보에도 불구하고 천도제가 열릴 시청광장을 답사했습니다. 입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기념 촬영을 끝으로 단원들은 앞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기부하고 정해진 봉사활동을 통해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 홍보에 앞장서는 대적공 활동을 이어나갈 것을 결의하며 발대식을 마쳤습니다.
한지원 아나운서, 발대식 날 기억나세요?
네, 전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고 매서운 겨울바람이 무섭게 불던 날이었죠.
네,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요. 그렇지만 참여한 교도들의 입가에 미소가 끊이지 않았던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발대식 이후에도 원불교 백 주년을 알리기 위한 교도들의 노력이 계속됐는데요. 재가 출가 교도들이 개벽삼총사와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애국지사를 기리며 거리 퍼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삼월 일일 독립문에서 서울광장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쌓여갔던 교도들의 적공 발걸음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삼일절 맞이 삼십일 인의 삼 점 일 킬로미터 개벽 빅워크라는 이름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지난해 성탄절에 있었던 서울역 고가 철거 행사와 종로 보신각 타종 행사에 이어 세 번째 대시민 거리 홍보 활동입니다. 이날 퍼레이드에서는 개벽 삼총사가 동행했으며 참가자들은 스마트폰 앱 빅워크를 켜서 적공 발걸음을 쌓고 첫 공개된 개벽송을 부르며 개벽 플래시몹을 함께 췄습니다. 또 제일 잘 보이는 곳에 기념대회 스티커를 붙여야 하는 것이 드레스 코드여서 참가자들은 가방에, 모자에, 왼쪽 가슴에, 등 한가운데에 자신의 신체 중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기념대회 홍보 스티커를 붙이고 거리 홍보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서울 독립선언문 탑에서 서대문역을 거쳐 서울 광장까지 걸으며 적공 발걸음을 쌓았습니다. 한 시간여의 도보 순례를 마친 재가 출가 교도들은 시청 광장에서 개벽이송과 개벽 플래시몹을 추며 기념 촬영을 끝으로 이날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시청 광장에 모인 일반 시민들과 외국인들이 개벽이 삼총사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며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전북교구 청년회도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와 대각개교절을 알리기 위한 원불교 홍보대회 행사를 전주 한옥마을에서 가졌습니다.
한옥마을을 방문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를 성공적으로 홍보하는 무대가 됐다고 하는데요. 특히 음악이 어우러진 무대에 많은 시민들이 발걸음을 멈췄다고 합니다. 전북교구 청년회가 백 주년 기념대회를 한 달 남짓 앞둔 시점에서 백 주년 기념대회와 대각 개교절을 위한 원불교 홍보데이 행사를 펼쳤습니다.
개벽 삼총사와 함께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 옆과 교동교당 앞에서 이뤄진 이날 행사는 염주 만들기 체험 부스를 마련해 한옥마을을 찾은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었고, 가수 라온과 조인의 공연이 함께 펼쳐졌고, 가수 성아, 한옥마을 휘성으로 유명한 원불교대학원대학교 김성곤 예비교무의 공연은 전국 각지에서 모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를 성공적으로 홍보하는 무대가 됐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수많은 교도들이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를 알리기 위해 정성을 쏟았는데요. 심지어는 달리기를 하면서까지 홍보를 멈추지 않았던 교도님들도 있었습니다.
서울 가락교당과 여의도 교당의 교도들이 마라톤 대회에 참여해 원불교 백 주년 기념대회를 홍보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개벽 삼총사도 함께 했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백 주년을 맞은 원불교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기 저 신다님하고 같이 오면 되지.